나.
그래야지 뭐 통제가 되는 수준이라도.
줄까? 하나, 둘, 셋, 짠!
다 똑같은 것도
아니 올려라고 여기.
아 여기.
식으로 돼야 되는데.
내가 항상 뭐
초코로 샀다. 이거 근데 검은 콩인데?
검은 콩은 싫다.
이거 뭐 사다 플레이.
그러다.
그래.
아.
이거 이거 훔친 거 아니냐고. 훔쳤지? 아 서희야 병 놓고 훔치면 어떡하는데?
어, 야, 야, 이거 노래 좋다. 선곡 좋다 지금.
하세요.
아니 난 다.
아니 안녕하시라고요.
뭐?
Hi 해주세요.
알았다고?
짠.
라라라라라. 우와. 어, 어, 시원해. 아니 근데 솔직히 서면 맛집 치니까 해주세요. 아니 너희 셋이서 짠해라. 하나, 둘, 셋.
뭐 이거 이거 어때? 아이 참. 이거? 아 이거 신을 거야? 아 이거 신을 거야.
음, 어 그랬구나 예나가.
사람 없었으면 좋겠다 카페에. 요즘 카페에서 사람 많을 수도 있어.
<laughs> 맛있고 남아있는 것 중에서는.
네.
그리고 요게 지금 맛있을 것 같아요.
네, 그건 두 개 주세요.
이런 게 없네.
나는 응. 이거 예쁘게. 잠깐만 나와봐. 어, 직접 만든다. 사실 딱 한 번밖에 안 먹어봤는데.
이거는 뭐지?
크림치즈 아이가? 아닌가?
몰라.
여기 아몬드도 유명하거든.
뭐가?
응.
배고프다 이거.
그 하늘 파란색일 때 진짜 예쁜데. 옛날 다이어트 할 때 왔었는데 아만 먹어서 화가 많이 났었는데.
짜잔.
꽝. 잠깐만, 오케이. 꽝.
끄랑을 또 끌고 없더니 희한하네.
아직 다 안 나왔어.
네, 감사합니다. 깍둑스?
내가 여기 음.
깍두기가 나온다고요?
코로나 좀 풀.
그래, 아니 강원도나 그 동해 가는 것보다.
내가 어, 같이 주려고 해야 되는데 자기가 남의 여자 주려고 딱 깻잎을 띄주면은 부부싸움 나지. 그게 여론이 많네.
아니 그러니까 우- 우리나라에서는 우리나라의 그 정답이 우리나라에서는
뭔 소리 하고 있어. 아, 시끄러. 네.
그래.
덥지도 춥지도 않고.
참 땀이 난다 그래도.
응.
공주 공주. 셋 중에서 최고 왕공주다 왕공주.
<laughs> 엄마가 왕공주라고? 같이 걸어보자. 엄마 우리 세 명 이렇게 해봐요. 다 같이 시, 또 시작.
오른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네.
그렇게 해야지.
됐다 됐다.
지수가 엄마 닮았는가 봐. 나는.
이거를 확대하고 싶다라고 말씀해 주시면 제가 이렇게 잘라드릴 수도 있거든요.
아, 우와. 나는 하트 이거 뭔가 구조가 제일 뭔가 안정적인 느낌.
어.
사진 안 보이는.
막내가 막 그래.
나 그냥 소리를 지르고 나 나가라고. 야, 내처럼 해라, 내처럼.
실패. 너무 뜨거워.
야, 근데 이렇게 하는 게 유행 아니야?
부산으로 가는 에스알티 삼백오십.
마신다. 응.
봐봐, 이, 이런 성은이가 저게 커피집이가 밥집이가. <laughs>
아, 김성은이? 이거 썬, 썬다?
응, 식사합니다.
아, 모르겠다. 이거 왜 이렇게 달라붙었노? 짜잔. 음, 맛있어. 음, 최고다. 안녕. 와, 니 이렇게 하얗고 나 검해. 세르판데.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이게 뭐야?
귀여워.
존나 <laughs> 닭똥집이가 뭐냐?
네, 니 닭똥집 사진 많다.
자리 없나? 진짜? 거짓말.
어. 아니, 일단 우리.
여기 괜찮아. 야, 미리야, 무슨 일이야. 우리 마- 나이 많이 먹었는갑네.
어, 죄송한데 이거 후레쉬 좀.
니 내 튕기면 죽는디. 야, 짠, 짠.
예전에는 완전 개짱깨니까 아니다.
또. 몰랐을까? 감사합니다.
응.
필요하신 거 있으면 벨 누르시는 게 제일 빨라요.
네, 네.
달맞이길 신상 쇼.
아니 쇼룸을 이렇게 하고 가도 되나요? 아씨.
무섭게 지나가도 되나?
어, 귀여워. 순둥이네, 순둥이.
네, 그거 바로 올려야 되죠.
네.
아니 그게 아니고 이제 신으셨을 때 제가 볼 한번 봐드릴게요. 저희 출시 예정인데.
아, 먹어도 되는 거예요?
네.
아, 우와. 보관해야 돼요? 가기 전에?
어디 오늘?
네, 오늘 오후. 오. 오. 없는데? 아, 여기 드레스 다 있네. 오. 아, 가온아.
여기 어디 밖에 어디 있거든? 아 진짜? 어, 네가 보고 예쁜 거.
우리
나도 슬리퍼 한 개만 주면 안 돼?
슬리퍼가 없다. 우리 네 명 이게 인원이 다다.
내 신발 신어야
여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찍어.
따라따라.
야, 뭐뭐? 일단 치킨.
치킨 피자. 아 그거 거기서 사오라.
피자.
말아야지 나한테.
너무 이쁘다. 이렇게만 복사해놓고. <laughs> 빨리 태그해라. 케이제이 초라 빨리.
아, 나 비활성 어떡해? 비활성은
이렇게 쉬운 거를 누가 올려가지고 다
그거 이렇게 잡는 거 이거 카메라 하는 거. 먼 볼이 아니고 먼 볼이.
처음 들어보는데.
아, 빨리 온다 우리 빨리 싫어.
빨리 온다 빨리 온다. 야, 가은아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내가 앞에서 해야 되나?
야, 이 다 들어오나? 다시 가은아 이렇게 해야 돼. 야, 이렇게.
야, 다섯
유리야 이렇게 해줘. 아까 가은이가 이렇게 해놨어.
안 나온다.
이렇게.
아, 저기 안 나온다.
내가 그거 저.
갑자기 화질이 어두워졌어. 화질이 어두워졌어. 됐다. 이제 먹자.
아니, 더
열두 시까지 대여했어.
내 폰 어디 갔지?
이제.
와. 다 오면은.
아니.
아,
네.
자, 혜란이.
고맙습니다.
아니, 내가 찍어줄까?
응. 내가 찍어줄까?
네, 가, 아니요, 괜찮아요. 고마워요. 축하해요.
나 이거 찍고 싶어. 어, 손이 없네.
근데 이거 기다려봐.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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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조심해.
오!
그거 하는 거야? 이렇게 돌리는 거?
껄껄껄껄. 자, 자, 결혼 축하해.
맛있겠다.
응? 응. 우리는 또 식사를 하러 왔다.
우와, 뭐야 이거 초코.
뚜르르르르르.
딸기 아니야?
술은 아무도 안 먹는다.
유진만 먹는다.
뚜르르르 르르. 케이크 또 박살낸다. 뚜르르르. 제일 잘 먹는다.
씹으면 만나 싶다.
뚜르르르.
야, 이거 진짜 맛있네.
두 줄, 두 줄.
아니 아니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반반 부르던가 반반 부르던가 알아서 적당히.
그냥 알아서 나눠서 알아서.
그만!
지우개.
베토벤.
내 사랑에 세상도 약속하나 나 끝까지 아끼며 사랑할게 약속해줘.
디자이너.
안녕.
아, 안녕.
야, 차에서 인증샷 보내라. 운전석에 앉아서.
야, 근데 저 잠깐만, 저 휴지들 뭔데?